안녕하세요, 아재라니입니다. 몇 주 전 rfactor2의 포르쉐 992 DLC가 발매되었습니다. 아세토 코르사 컴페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이었던 터라 rFactor2에선 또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 구매 후 달려보았는데요. 트랙을 한번 달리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달릴 트랙은 이 아재가 요즘 한참 연습 중인 미국의 라구나세카 서킷입니다. 단조로운 듯 하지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롤러코스터 타는 듯한 구성에 꽤나 까다로운 서킷인데요. 다이나믹하게 구성되어 있는 짧은 코스라 그만큼 공략하는 재미도 높습니다. 참고로 포르쉐 992는 아세토 컴페에서는 챌린저스 팩 DLC에 포함되어 있고 라구나세카 서킷은 인터컨티넨탈 DLC에 포함되어 있으니 아직 없으신 분들은 세일할 때 구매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. rFactor2에서도 이 두 아이는 유료 컨텐츠에 해당합니다. 지금은 우선 아세토 컴페에서 먼저 달리고 있는데요. 그동안 플레이했던 경험이 좀 있으니까 컴페에서 우선 라구나 서킷 적응을 좀 더 하고 그 후 rFactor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TC가 없어서 굉장히 까다로운 차인데 참고로 이 992를 잘 다루기 위해 여러 영상을 뒤져보니까 선수들 특징이 브레이킹할 때 꼭 밟고 놓아주는 시점에서 완전 뛰기 전에 스로틀을 살짝 같이 물리면서 브레이크와 스로틀을 다 밟는 구간을 살짝살짝 만들어주더라고요. 그렇게 차량의 traction 관리를 하던데 확실히 이 방법으로 driving 하게 되면 뒤가 날아가는 걸 좀 막아줄 수 있으니까 참고들 하시면 좋겠습니다.
자, 여기는 라구나세카의 상징인 downhill chicane 구간인데 진입을 잘못하면 아주 위험해져서 여기 진입각 잘 잡는 게 관건이 되겠습니다. 이 서킷의 실제 기록은 1분 25초인데 일단 992로 1분 30초 정도 기록했습니다. 이거 기록 땡기기가 쉽지 않습니다. 오늘은 서킷 기록 땡기는 게 목적은 아니니까 이쯤에서 rFactor2로 넘어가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Well done, mate. Personal best.
확실히 물리 엔진 차이 때문에 컴페에서 하던 브레이킹과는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차량 디자인이나 전체적인 그래픽은 rFactor2가 좋다까지는 아닌데 좀 단순해서 그런 건지 선명해서 그런 건지 느낌은 좀 더 깔끔하게 느껴집니다. rFactor2에서 992를 driving하면서 크게 느껴지는 차이는 차량 운행 자체를 보면 rFactor2가 traction control 하기가 좀 더 수월하다. 그리고 코너 돌아가거나 할 때 차량의 움직임이 아세토 컴페에 비해서 좀 더 가볍게 느껴져서 뭔가 이질감이 조금 들긴 하는데 실제로 제가 경험해 본 건 아니라 둘 중 뭐가 더 사실적이다 라고 이야기는 못하겠지만 제가 익숙한 탓인지 아세토 코르사 컴페가 좀 더 속도와 무게감에 따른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준다고 보여집니다. 포스 피드백은 각각 특색이 있어서 뭐가 더 좋다라기보단 아세토 컴패는 좀 더 거칠지만 표현될 것들이 확실히 느껴진다와 알팩터2에선 좀 더 고급진 포스 피드백, 하지만 거칠거칠한 거 만지다 부드러운 거를 만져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심심해진 듯한 착각이 불러일으켜졌습니다. 확실히 아세토 컴패가 1.8 업데이트 이후 포스 피드백과 물리엔진 개선이 크게 돼서 그런지 관성에 의한 움직임 등이 제 취향에 좀 더 맞는 느낌입니다만, 이건 뭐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 부분이니까 그냥 그렇다 정도로 제 의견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확실히 알팩터2가 좀 더 낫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트랙에 대한 피드백 부분이 되겠는데, 내리막 시케인 코스에서 구불구불한 코스로 인해 브레이킹이 불안정하게 들어가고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을 때 차가 좌우로 흔들흔들하는 움직임에 대한 포스 피드백 표현이 알팩터2에서 좀 더 확실히 표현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더 좋게 보여집니다.
The lap was a 1:35.12.
다만 이번에도 알팩터2는 트랙 로딩 중 튕기는 불안정한 모습을 어김없이 보여줬습니다. 매번 플레이할 때마다 이 부분이 되게 불안한데 거기다 로딩 시간도 다른 게임들에 비해 좀 긴 편이 되겠습니다. 자, 사운드 부분을 언급하자면 포르쉐 992의 날카로운 사운드 특징을 좀 더 잘 살린 건 알팩터2가 실제와 좀 더 비슷한 사운드를 들려주는데, 플레이할 때 더 좋게 느껴지는 건 아세토 코르사 컴패였습니다.
Lap was a 1:32.61.
각각 플레이할 땐 그 이유를 명확히 알 수가 없었는데 녹화 영상을 비교하다 보니까 엔진 소리 재현율은 확실히 rFactor2가 좋은데 브레이킹 들어갈 때 엔진 출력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아세토 코르사 컴패는 차량이 뒤틀리고 마찰이 생길 때 나는 철컥철컥 소리라든지 타이어 끌리는 소리 등등 전체적으로 꽉 찬 소리를 계속해서 들려줘서 그 어색함이 없었는데, 앞서 빵빵한 소리를 시원하게 들려주는 알펙터2는 이 감속 구간에 들어가면 엔진 소리가 줄어들 때 들리는 이 환경적인 소리와 타이어 끌리는 소리 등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뭔가 심심하게 들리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어색하게 느껴졌었습니다. 이건 뭐 알펙터2의 고질적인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사운드 부분에 대한 업데이트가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강하게 드는 부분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포르쉐 992란 차를 가지고 두 게임에서 달려보면서 어떤지를 한번 봤는데요. 뭐 이런 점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기보단 각각의 게임이 유저들을 만족시킬 서로의 각각 다른 한 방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더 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좀 더 익숙한 환경에서 본인이 플레이하시고 싶은 게임을 선택하시면 뭐 어느 게임을 선택해도 둘 다 좋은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 조만간 쉽지 않은 이 라구나세카에서 포르쉐컵 one make 레이스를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레이스 진행 후 편집 깔끔하게 해서 그 내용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오늘도 살포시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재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